잘생기지 않은 분들 지금부터 잘 들어보세요. 이거 실제로 제가 받는 카톡입니다. 여자들에게 연애 배우지 마시고 저희 같은 고수들한테 연애 배우세요. 잘생기지 않은 평범한 남자분들이 어떻게 해서 연애를 잘할 수 있을까? 남들보다 여자 조금 더 만나봤다고 입으로만 떠드는 사람들 말고 잘생기지 않았어도 되게 트렌디해 보이고 최적화된 모습이 있단 말이에요. 내 여자도 아닌데 한 여자 타겟팅해가지고 그런 남자에게 매력을 느끼기 힘들어요. 여자의 애정을 구걸하지 않는 남자. 스킬을 알려달라, 기술을 알려달라, 멘트를 알려달라 분명히 하실 텐데 우리가 개 존잘도 아니고 피지컬이 막 우월한 것도 아니고
현실입니다. 이성관계는 진심이 아니라 과학이에요. 특히 초반에 남자가 여자한테 어필하고 다가가는 과정이 절대적으로 과학입니다.
저희가 잘생기지 않아도 여자들에게 인기 많은 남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잘생기지 않았어요. <laughs>
그렇죠. 대표님이 본인 스스로 잘생겼다고 생각하진 않으시죠?
아, 이거 갑자기 생각나는 게 하나 있는데, 우리 브이로그 찍었잖아요.
네. 예.
프로그램 만들고 있는 거.
예.
근데 그 브이로그 찍어주신 거 제 얼굴 제가 보는데 와, 내가 이렇게 못생겼었나.
<laughs>
아, 진짜 나 저는 합리적으로는 제가 못생겨도 연애 잘할 수 있고 이렇게 말을 하지만 와, 내가 이렇게 못생겼었나.
방금 진짜 찐으로 얘기해 주셨는데 이걸 쓸 수 있으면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써주세요. 제가 어제, 이것도 어제 있었던 일인데 어제 새벽에 여자애랑 통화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여자가 전화로 하는 말이, 아, 오빠한테 카톡 답장을 잘 안 했던 이유가 오빠는 제 이상형과 완전히 멀어요. 자기 이상형 연예인들을 몇 명 불러주더라고요. 저하고 완전히 달라요, 느낌이. 근데 왜 나랑 통화하고 있냐. 아, 오빠가 재밌잖아. 근데 제가 항상 여자들을 이런 식으로 많이 꼬셔요. 여자들이 본인이 이상형이라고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영역이 있다고 치면 저 같은 예상 못했던, 자기는 잘생긴 사람을 좋아한다고 생각했는데 너무 재밌고 유쾌하고 뭔가 편안하고 이런 사람이 들어와 버리니까 어, 뭐지? 내 이상형은 이런 사람이었는데 이런 케이스도 나쁘지 않네? 요렇게 많이 꼬셔요. 제가 어제도 그래서 많이 넘어온 것 같던데 제가 바빠가지고 그분을 만날 수 있을지 제가 못 만나본 상황이죠. <laughs> 그분도 되게 이쁘거든요.
그래서 그냥 진짜 남들보다 여자 조금 더 만나봤다고 해서 그렇게 뇌피셜 쓰면서 입으로만 떠드는 사람들 말고, 대표님 방금 말씀해주신 것처럼 우리가 개 존잘도 아니고 그렇다고 피지컬이 막 우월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막 돈으로 압도해가지고 여자를 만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이런 것들이 정말 잘생기지 않은 평범한 남자분들이 어떻게 해서 연애를 잘할 수 있을까, 이 내용을 들으시면 도움이 진짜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아까 외모적인 얘기가 나왔어요. 잘생기지 않아도 여자들에게 인기 많은 남자들의 특징 첫 번째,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자, 잘생기지는 않았지만 간단한 외모 관리를 비롯해서 자기 관리를 열심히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잘생긴 얼굴이 아니어도 그래도 우리가 어느 정도 이성을 떠나서 내가 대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호감을 주기 위해서 깔끔한 인상, 깔끔한 복장, 그리고 남자는 머리빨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헤어스타일을 한다던가 이런 소소한 관리 정도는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관리만 잘 해줘도 실제로 그렇게 스타일이 좋으면 잘생기지 않았어도 되게 트렌디해 보이고 매력적으로 보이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냥 잘생기지 않아도 무조건 못생겨도 여자한테 인기가 많다는 게 아니라 여자들이 보기에 최적화된 모습이 있단 말이에요. 괜찮게 느낄 수 있는 남자의 모습. 그래서 그런 스타일링적인 부분도 중요하다. 일례로 하나 말씀드리면은 딱 와닿는 게 있으실 것 같은데, 제가 나이가 30대인데 얼마 전에 20살짜리 05년생 꼬셨거든요. 1시간 만에 꼬셨단 말이에요. 너 나 좋아하냐? 좋아한대요. 그럼 사귀자.
네.
<laughs> 그렇게 해서 꼬셨단 말이에요.
네네.
당연히 연인관계에서 있을 수 있는 그런 것들도 다 진행이 됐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외모 관리, 여자를 만나기에 최적화할 수 있는 이 작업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과거로 돌아가서 제가 만약에 이 최적화 작업을 진행을 안 한 상태에서 이 20살짜리 여자에게 접근을 했다면 저는 미친 부담스러운 아재로 느껴졌을 거예요.
예.
제가 관리를 제대로 하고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선호할 만한 스타일들이 어떤 건지 명확하게 알기 때문에 이 20살짜리가 완전히 잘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잘생기진 않았어도 간단한 외모 관리를 비롯해서 자기 관리를 열심히 잘 한다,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추상적인 말로 들리실 수가 있는데 진짜 저희가 최대한 가감없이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는 건데 전반적인 내용들을 잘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후천적 외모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요새 세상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우리가 조금만 알아보고 조금만 노력하면 특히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빠르고 많이 바뀔 수가 있어요. 세 가지 강조하고 싶거든요. 헤어, 피부, 패션. 이 영상을 보시는 80% 이상의 남자분들은 요 세 가지만 기억해줘도 많이 바뀔 거거든요. 최소 요 세 가지는 해야 됩니다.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헤어가 좋고 잘 모른다고요.
안목이 많이 떨어지시죠?
남자들이 정말 오해하는 게, 아, 나 정도 패션이면, 나 정도 헤어스타일이면, 이 남자들은 이런 생각들을 제가 많은 상담을 하면서 수없이 나 정도라는 말을 많이 듣거든요. 물론 자신감은 좋아요. 하지만 너무 심각하신 분들이 많아요. 저희가 초점을 맞추는 거는 우리가 여자들이 좋아하는 모습이어야 된단 말이에요. 몇 달, 몇 년 연애 못하고 있다 그러면 이거 커요. 굉장히 섣부르게 절대 판단하지 마시고요. 본인 사진을 보내주세요. 이거 정도는 저희가 관리 잘하고 계신지 잘 꾸미고 계신지 평가 정도는 해드릴게요. 헤어, 피부, 패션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거, 삶의 중심이 남자 본인에게 있는 그런 멋진 모습을 갖춘 남자가 인기가 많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직장에 갔어요. 예쁜 미영이라는 여자가 직장에 갔다고 칩시다. 처음으로 직장을 둘러봤는데 잘생긴 사람이 회사에서 부장님한테 겁내 닦인다고 하죠. 혼나고 있어요. 너는 일을 왜 이렇게 못하냐, 맨날 사고를 치고 이러면서 막 혼나고 있어요. 반면 잘생긴 사람이 아닌 그냥 평범한 그런 사람이 아 역시 우리 에이스 일 탁탁탁탁 깔끔하고 이렇게 해놓으면 당연히 후자가 더 매력적이지 않을까요? 과거부터 수컷이 가정, 나의 자식들과 나의 아내를 먹여 살리기 위해서 먹이를 물어다 오고 사냥을 해오고 뭐 이런 거는 당연한 건데, 현대사회에서 그것이 곧 직장생활, 근무 이런 걸 통해서 내 가정을 먹여 살릴 수 있으니까 자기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임신을 해서 출산을 했을 때, 가정을 이뤘을 때 본능적으로 아 내가 굶어 죽진 않겠구나 라는 생각도 생물학적으로 과학적으로 너무나도 당연한.
지금 현재 2024년인데 고도로 발전하고 발달된 문화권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정말 모르시는 게 이 우리 인간들의 DNA 속에는 진화론적, 생물학적 본능이 아직도 있단 말이죠. 남자가 먹이를 가져다 오고 여자를 지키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파적 요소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알파적 요소를 갖춘 남자에게 자연스럽게 이끌리는 것은 여자들의 당연한 본능이다. 그래서 본인 일을 정말 열정적으로 열심히 하는 멋진 남자에게 이끌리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생물학적 관점에서 봤을 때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자의 애정을 구걸하지 않는 남자, 그것들이 과하게 티가 나지 않는 남자, 그런 남자에게 여자는 끌리게 돼 있습니다.
그죠.
남자가 한 여자 타겟팅 해가지고 아직 내 여자도 아닌데 그렇게 미친 듯이 자기 혼자 짝사랑하고 잘해보려고 애를 쓰는 것 자체가 여자는 부담으로 느끼고 그런 남자에게 매력을 느끼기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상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불을 쫓는 불나방이 되지 말고 불 자체가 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데, 매력을 갖춰서 여자가 나를 필요로 하게 만들어야지 남자가 여자를 너무 필요로 하게 되면은 관계가 성공하기 되게 힘듭니다.
상대방이 나에 대한 호감이 있는 게 확실하지도 않은데 애매한 상황에서 뭔가 작은 희망을 가지고 계속 여자한테 들이댄다고요. 하지만 여자가 느꼈을 때는 그거는 로맨스가 아니고 로맨스 진상, 스토킹으로까지 느껴요. 그렇기 때문에 선유혹 후에 후로맨스를 해야 된다. 여자한테 뭐 진심으로 뭘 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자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대부분의 대중적인 여자들의 심리와 그 여자를 다루는 방법을, 여자를 지배하는 방법을 마스터를 먼저 하고 그의 룰에 따라서 여자를 대해야 되는 것이지, 잔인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현실입니다. 이성관계는 진심이 아니라 과학이에요. 특히 초반에 남자가 여자한테 어필하고 다가가는 과정에 있어서는 절대적으로 과학입니다.
절대적이죠.
우선 내가 좋아하는 여자를 잘 다루기 위해서는 지혜롭게 과학에 기반하여서 룰에 따라서 행동을 해야 된다.
되게 초반부에 얘기를 하셨던 것 같은데 대표님도 아마 많이 겪으실 거고 공감하실 겁니다. 저도 되게 많이 겪는 건데 여자애들이 저를 만나면 진짜 빵빵 터지거든요. 웬만한 여자애들이 저를 만나면 다 빵빵 터져요. 그냥 제가 말하는 것 자체, 제 행동 자체가 그냥 웃기고 재밌대요.
맞죠, 맞죠.
<laughs> 그러면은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럼 네가 뭐길래, 네가 개그맨도 아닌데 왜 여자들이 그렇게 빵빵 터지냐, 스킬을 알려달라, 기술을 알려달라, 멘트를 알려달라 분명히 하실 텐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자 경험이 너무 많다 보니까 여자를 대하는 게 편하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의 장점들, 재미있는 요소들이 걔네들 앞에서 그냥 편안하게 펼쳐져요. 그러다 보니까 걔네들이 재밌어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정말 친한 불알 친구를, 동성 친구를 만났다고 칩시다. 그럼 여러분들 되게 자연스럽잖아요. 거기서 서로 웃고 떠들고 할 거 아니에요? 이런 되게 자연스러운 모습들이 제가 여자를 만났을 때 나와버린다고요. 그러니까 진짜 여자들이 저를 너무 재밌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재미, 유머적인 요소, 뭐 대표님 저번에도 말씀해 주셨지만 개그맨들은 사석에서가 가장 재밌다라는 말도 해주셨듯이 이런 진짜 재밌는 거, 여자들이 만났을 때 재밌는 남자 정말 이거 무시 못한다고 생각해서 여자들에게 인기 많은 남자는 언제나 당당하고 여유로움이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맞죠.
네네. 어제 일이 하나 생각나는데 어제 제가 회원님이 아니라 친구의 연락을 급하게 받았어요. 친구가 정말 급하다고, 정말 진심으로 잘해보고 싶은 여자가 생겼는데 대한민국 넘버원 코치인 너가 나의 카톡을 좀 도와달라라고 연락을 갑자기 받았거든요. 아, 제가 그래서 그 저녁 시간대부터 잠드는 새벽 시간대까지 5시간 6시간을 카톡을 도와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은 언제나 당당하고 여유롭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와 완전 정반대인 거죠. 이 친구는 여자와의 그 카톡 하나하나에 정말 목을 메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카톡을 하는 모든 것들에서 니디하고 찌질한 모습들이 카톡 자체에서 다 티가 나버려요. 답장 텀이라든지 사용하는 카톡 언어들, 그런 것들에서 너무 티가 난다는 거예요. 숨길 수가 없어요.
딱 들었을 때 남자분이 우리 레인 코치님한테 도움을 요청했다, 카톡 가지고. 거기서부터 사실 우리 <laughs> 이런 일 뭐 몇 년 하루 이틀 한 것도 아니고 이런 일을 전업으로 하고 있고 오래 했다 보니까 그냥 딱 그 순간부터 아, 그분은 딱 초보구나, 카톡 안 봐도 뻔하겠구나라는 생각이, 사실 우리 또 레인 코치님 같은 경우는 코칭할 때도 그렇지만은 뭐 하나 하면 제대로 <laughs> 피드백 해줘야 되잖아요.
네. 예.
되게 꼼꼼하게 완벽주의적으로 <laughs> 도와줘 버리시기 때문에 어제 또 오랜 시간을 할애하셨네요. 예.
근데 얘가 얼마나 조급해하고 그 카톡 잘해야 되겠다는 강박에 휩싸여 있었냐면은 그 친구가 여자랑 카톡한 거를 캡처해가지고 보내줬어요.
네.
그래서 제가 밥을 먹으면서 핸드폰이 울린 걸 봤죠.
네.
그래서 2분인가 3분밖에 안 지났는데 저한테 전화가 와가지고서는 왜 빨리 카톡 답장 안 해주느냐, 이거 빨리 좀 확인해달라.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남자가 여유롭지 못한 거예요. 근데 마음이 그렇게 여유롭지 못하면은 카톡이나 전화나 만났을 때도 다 티가 난단 말이에요. 여자를 만났을 때 너무 선수처럼 보이면은 오히려 또 신뢰적인 부분에서 마이너스일 수 있지만 그래도 여자가 만났을 때 편안함을 느끼고 즐거움을 느끼고 재미를 느끼고 이런 안정감을 느끼고 그래야 되는데 이렇게 조급하고 찌질한 남자에게 어떤 매력을 느끼냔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정말 이 당당하고 여유로운 남자들이 진짜 연애도 잘하죠.
맞습니다. 너무 선수 같아도 안 되고 너무 찌질해도 안 되는데 둘 중 하나 선택하라면 선수가 나아요. 제일 좋은 거는 적당하고 충분한 게 좋아요. 선수와 찌질함의 사이로.
우리는 엄청난 선수지만 선수 티를 안 내는 거에 있어서도 선수잖아요.
근데 네.
<laughs>
맞죠. 통화하거나 카톡할 때 일부러 떨고 그러죠.
예.
선수로 볼까 봐. 네.
저희는 여자를 대하는 게 남자 대하는 거랑 거의 똑같다 싶으니까 너무 그렇게 자연스러워 버리면은 여자애들이 여자 경험 많지, 여친 많이 만나봤지, 여자 많이 만나봤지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일부러 저희는 어색한 티를 조금이라도 섞죠.
그러면 당당하고 여자 카톡 하나하나에 목매지 않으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나도 당당하고 싶은데 그게 당당하고 싶다고 당당해지냐? 그 말도 좋은 질문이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저희가 말씀드리면 당당함과 여유의 핵심은 여자가 충분해야 돼요. 내가 미영이 한 명만 두고 카톡을 완전 걔한테 온 힘을 다해서 한다면 그게 감정 분리나 이런 게 너무 어려워요. 그 사람한테 올인할 수밖에 없다. 여자들은 아, 이 올인충 이래버립니다. 자기가 아직 저 사람을 너무너무 사랑하지 않는 남자인데 나한테 올인하는 것을 굉장히 부담이라고 느끼고 심지어 요새는 스토킹이라고까지 <laughs> 느낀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해야 돼요. 근데 그 적당히가 쉽지가 않아요. 그럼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면 다른 여자 감정 분리 대상을 만드는 거예요. 다른 여자를 만들든지 추천을 안 합니다만은 비트코인을 <laughs> 하셔가지고 거기다가 집중을 분산시키든지, 제일 좋은 거는 다른 여자를 만드는 거예요.
그 감정분리에 대해서 저희가 아예 강의로 해가지고 감정분리를 할 수 있는 많은 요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도 있죠. 그만큼 감정분리가 중요하다.
맞죠. 맞죠. 되게 중요하죠, 감정 분리는. 더 이상적인 거는 뭐냐면 타겟하고 있는 미영이라는 여자가 있다. 그러면 미영이 여자 정도 되는 수준의 여자들을 2명 더 걸치고 있으면 좋다. 그러면 여자를 어디서 만드는데? 결국엔 저희 유튜브를 보시면 알겠지만 어프로치를 한다거나 정말 여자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너무 많아요. 오늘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30분 준비하고 나가가지고 여자 번호 만들어 오라 하면은 저희는 그냥 원할 때 그냥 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마주하는 그저 그렇고 애매한 여자, 운동 가서 만난 그저 그런 애매한 여자, 그런 여자들 말고 진짜 이쁘고 섹시하고 어리고 그런 여자들을 저희는 바로 만들어 버립니다.
편의점 가가지고 물건 구매하듯이 여러분도 그 실력을 갖출 수 있게 되면은 잘생긴 얼굴, 엄청난 돈 전혀 부럽지가 않습니다. 저는 진짜 아무리 큰 돈을 주고 아무리 잘생긴 얼굴을 준다고 해도 제가 가지고 있는 인연을 창출해내는 어프로치 실력은 절대로 바꾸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 여유를 가지게 되려면 여자가 한 명으로만 안 되고 두세 명은 있어야 되고, 여자를 만들어내려면 어프로치 실력을 갖춰서 실천을 해야 된다.
여자들에게 인기 많은 남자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남자가 가만히 있어도 마치 여자들이 그 남자에게 득달같이 달려든다, 이런 의미로 이해하실 분들이 정말 많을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남초 환경에 있다거나 그냥 평범한 남자들이라면요, 그런 환경에 놓이기가 힘들어요. 자만추라는 말들을 많이 하시는데 자고 만남 추구 아니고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 <laughs> 자만추 자만추 하시다 보면은 여자 계속 못 만날 겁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인기 많은 남자가 되려면 일단 우선은 여러분들이 여자들에게 많이 접근하고 다가가서 여자들의 경험량을 늘려야 돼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을 마음에 들어하는 여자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것들이 쌓여야 인기가 많아지는 것이지, 저희가 말씀드린 부분, 예를 들면 여유롭고 당당하라, 일 열심히 해라, 삶의 중심을 본인에게 둬라, 이런 것들에만 초점을 맞춰서 오케이, 난 진짜 지금부터 이렇게 되겠어 하면서 여자 경험을 하지 않고 그런 부분들만 너무 초점을 또 맞춰버리면은 여자에게 인기 많을 수 있는 요소들은 갖췄으나 여자를 만날 수 있는 환경에 본인을 던지지 않아서 결과적으로 여자들을 못 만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자기개발적인 부분들, 여자를 잘 만나기 위해서 외모를 최적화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갖추면서 제일 중요한 건 많은 여자들한테 접근 시도, 그리고 많은 여자들과 소통하는 경험들을 늘려서 매력을 많이 갖춰서 여러분들을 마음에 들어하는 여자들을 잡아놓는 거, 이게 핵심입니다.
경험을 많이 해야 돼요. 여자를 많이 대해보고 경험 횟수를 늘려야 되거든요. 경험을 늘리는 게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는 여자들과 대화를 통해서 재밌게 해주고 분위기를 잡고 그다음에 여자에서 다 알고 이런 수많은 데이터가 약 20년 동안 쌓여 있는데, 그런 데이터에 의하면은 어떤 식으로 했을 때 여자가 좀 더 기분이 좋아지고 뭐 이런 내비게이션을 우리가 그런 것들을 이론적으로 습득을 하고 내 걸로 만들어야 돼요. 우리가 연애를 책으로만 배우는 게 아니라 많이 꺼내봐야 돼요. 연습을 해봐야 돼요. 즉 경험을 많이 해봐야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분명 남자에게 유리한 메커니즘은 있다. 그걸 우리들이 가지고 있고, 그래서 그렇게 정립된 이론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그 이론을 흡수해서 많은 여자를 만나서 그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들면 어느새 여러분들이 정말 자연스럽게 여자를 대할 때 편해지고 여자에게 효과적으로 매력을 어필하는 방법들을 체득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렇게 되었기 때문에 여자애들을 만났을 때 유혹의 시간도 엄청 빠르고 효과적으로 유혹의 성공률을 올릴 수가 있는 거죠.
인기 많은 남자라 하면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인기를 갖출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타고났고 환경이 조성이 잘 돼 있어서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준수하게 인기가 많은 남자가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 같은 스타일이죠. 성인이 된 이후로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여자들에 대해서 공부하고 여자들에 대해서 실전을 하면서 인기가 많아진 케이스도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맞죠. 우리 레인 코치님도 마찬가지고 저희 다른 코치들이나 많은 클라이언트님들도 마찬가지지만
저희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항상 저희가 유튜브 할 때마다 고민되는 건데, 저희 진짜입니다. 저희는 오히려 여자가 너무 많아서 여자에게 미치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여자 만나는 걸 조절을 해가면서 만나요.
사실 이 팟캐스트에서 푸는 거보다 훨씬 그 이상이에요. 저희가 뭐 연예인을 만나든 인플루언서를 만나든 저희가 여기에 그 여자들 이름을 말하면서 풀 수가 없잖아요. 저희가 그렇게 하는 게 너무나도 당연한 건데 아마 집에서만 계시고 이런 분들은 공감을 잘 못하실 텐데, 아 진짜 저희도 초보에서 이렇게 됐기 때문에 저희 말 많이 믿어주셔도 좋고요. 제안해드리는 방향을 잘 따라주셔도 좋습니다. 저희가 초보들의 마음을 알고 저희도 초보였고 실제로 저희가 그 초보를 극복하고 우리나라에서 <laughs> 가장 많은 여자 경험이나 이런 것들을 최상위 0.001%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여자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신뢰해 주셔도 되고요.
지금 이 영상 보는 분들도 그거를 노리고 있잖아요. 지금부터라도 연애를 많이 하고 싶다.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 뒤늦게라도 벼락치기를 해야 돼요. 인기가 많다라는 거는 약간 여자 쪽에서 남자한테 다가오는 느낌을 주는 문장이잖아요. 하지만 여러분이 인기가 많기 위해서는 일단 여러분이 많이 다가가서 여자 경험을 많이 해놔야 됩니다. 뭐 1년이고 2년이고 간에 일단은 평범하고 무난한 여자라도 다가가서 경험을 쌓은 후에 3명, 5명 경험이 생겼다.
맞죠?
그러면 게임할 때도 처음부터 대장몹을 잡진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 자신을 먼저 가꾸고 평범한 사람부터 공략을 해서 점점 경험을 쌓아가지고 점점 더 높여가면서 결국에는 벼락치기 개념을 가지고 짧은 시간 내에 많은 경험을 최대한 많이 해야 뒤늦은 성인의 인기가 많아질 수 있는 비결이다. 그렇게 해서 내가 먼저 여자한테 다가가는 많은 경험을 하게 되고 여자 경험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나요. 이제 경험이 생기고 여유가 생기잖아요. 운전이든 운동이든 많이 해본 거하고 처음 하는 거하고는 완전 다릅니다. 그래서 내가 자연스러워지게 되고 조급해지지 않게 되고 많은 경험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해라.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명심하시고요. 자만추 말씀해 주셨어요. 자만추라는 단어를 매우 조심해야 됩니다. 이 자만추라는 단어는요, 초보들에게 헛된 희망을 뜬구름 잡는 단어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만약 정말 여초회사고 그 여초회사 안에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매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이다. 뭐 여러분이 그 안에서 일을 잘하고 에이스고 모임의 리더고 이런 상황이어서 여러분이 원하지 않아도 여자들이 썸을 타려고 한다. 뭐 이런 상황이면 제가 그런 사람들한테는 자만추로 가시는 게 맞겠습니다 라고 하고 싶은데, 우리 답답한 초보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내가 지금 몇 달째 몇 년째 연애를 못하고 있는데 떨어지지 않을 사과나무 밑에서 입을 벌리고 있어요. 근데 그게 어떻게 떨어진다 해도 내 입에 들어올 거라는 보장이 없어요. 근데 거기 계속 입만 벌리고 있단 말이죠. 저는 진짜 자만추라는 단어들은 되게 멀리해야 되는 단어다. 내가 정말 경험이 많고 연애 공백이 없고 연애 쉬어본 적이 진짜 한 달 정도의 공백도 안 됩니다 하는 분들이 자만추 이야기를 하면 아, 맞습니다 라고 하겠는데, 그 외의 분들은 자만추라는 단어를 입에 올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